안녕하십니까, 하우스 리포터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호법면 유산리에 있는 매물 이렇게 촬영하러 방문했습니다. 대지는 133평이고요. 알땅이 116평입니다. 도로로 17평은 내주셔야 되고요. 건축 면적은 36평형입니다. 기반시설은 3종 세트인데요. 상수도, 오폐수 직관, 도시가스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잔여 부지들이 있어서요. 추가적으로 커스터마이징으로 시공하셔도 좋은데요. 토지 같은 경우는 평당 200만 원, 건축비는 철근 콘크리트 기준으로 해서 평당 800만 원에 진행되는 그런 단지입니다. 특이할 점은 단지 내 모든 전선들이 지중화되어 있다는 거 집중해 주시고요. 이천 시내권에서 굉장히 가까운 그런 위치에 자리 잡아 있는 매물입니다. 제가 촬영하기 전에 주변에 입주하신 분들이랑 잠깐 대화를 나눴었는데요. 이천 시내권과 굉장히 근거리에 준비되어 있고 도시가스를 사용한다는 점 때문에 이 단지를 선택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위치적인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역이 자차 5분 거리에 준비되어 있고요. 이천 이마트의 경우 8km 정도, 자차로 17분 정도 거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원생활 하시는데 병원도 가까우면 좋죠. 이천 의료원이 2.8km, 자차로 18분 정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이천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들이 다 5km 안에 준비되어 있다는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잔디마당에서 설명하고 있는 제 앞으로 해서 하이닉스가 정면으로 보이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천 시내권에서 아주 근거리에 준비된 도심형 전원주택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촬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 7m 잘 확보되어 있고요. 커스터마이징으로 들어오셔도 충분한 그런 필지들이 다 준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주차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두 개의 세대가 있는데 중간 부분이 기준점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두 대, 오른쪽에 두 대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지상 주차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는 매물의 진입 계단입니다. 석재로 해서 폭 넓게 잘 시공해 놓고요. 왼쪽 부분에 보강토가 보여지는데 잔디마당 공간이 이 바닥에서 한 3m 정도 위에 부분에 시공이 되어 있다는 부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왼쪽 부분에 잔디마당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철제 펜스로 해서 대문에 이렇게 프레임이 만들어졌잖아요. 추가적으로 대문 시공되니까요. 이 부분도 꼭 기억하시고요. 잔디마당 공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재 데크 디딤석 잘 만들어 놓고요. 전실 앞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대문에서 들어오시면 왼쪽 부분에 부동수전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더 예쁘게 추가 시공 들어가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직 입주가 안 된 세대와 입주가 끝난 세대가 좀 비교가 되죠. 지금 사람이 살고 계신 집들은 식재도 아주 풍성하게 심어져 있어서 훨씬 더 좋은 잔디마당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본체 설명해드리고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 외벽은 2층으로 해서 철근 콘크리트로 진행이 됐고요. 지금 외벽 같은 경우는 롱 브릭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신제품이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적 같기도 하고 그래서 롱 브릭을 갖다가 꼼꼼히 수제로 해서 이렇게 벽에 박아놓는 방식으로 외벽을 시공을 했고요. 지붕 같은 경우는 지금 징크로 마감 졌고요. 보시면 이 징크 판넬로 1층 거실 공간 윗부분에 2층에서 진입하실 수 있는 테라스 발코니 공간 진행해 놓은 거 보이고요. 벽부등 같은 경우도 양쪽으로 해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방에서 나오는 창호, 그다음에 이쪽 부분은 보시면 거실 공간에서 나오는 창호인데요. 크게 전창호로 해서 잘 시공해 놓은 것 같습니다. 전기 콘센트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로 해서 이 석재 데크 공간 잘 만들어져 있고요. 포치 공간도 위에 부분을 갖다가 잘 사용해서 포치 공간 잘 만들어 놓은 거 보여지고요. 옆 세대와 철제 펜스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가려지는 좀 시크릿한 벽체로 진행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생각 많이 들고요. 폭 1.5m로 해서 뒷부분으로 갈 수 있는 잔디, 옆잔디 마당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포치 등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도어로 방화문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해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 하단 부분에 전기 콘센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 부분에 띄운 구조로 해서 4단으로 해서 키 큰 장, 신발 수납장 시공되어 있고요. 마스터 스위치는 꼭 있어야겠죠? 오른쪽에 마스터 스위치 잘 시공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는 블랙 프레임으로 해서 와이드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부분에 1층에 방이 있습니다. 가로 3m, 세로 3.5m, 층고 2.5m로 진행된 1층 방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는 잔디마당 쪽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은 브라운 톤의 강마루로 해서 고급스럽게 잘 시공해 놓고요. 벽체는 실크 벽지, 창호 같은 경우는 잔디마당 앞부분으로 시공을 해놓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보신 방은 드레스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해서 시스템장 잘 시공해 놓고요.
드레스룸 공간에서 오른쪽에 보시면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차를 줘서 습식으로 해서 시공해 놓고요. 샤워 파티션, 세면대, 변기, 조적선반, 거울 수납장, 그다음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보도록 할게요. 가로 4.7, 세로 4.5, 층고 2.7로 해서 진행된 거실 공간입니다. 바닥도 꼼꼼하게 잘 시공해 놓고요. 아트 월도 깔끔하게, 소파월도 아까 말씀드린 실크 벽재료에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는 직간접 조명으로 해서 조명 상태 만들어 놓고요. 창호는 LX 지인 제품으로 잔디마당 쪽으로 해서 시공 잘 해놨습니다. 아까 까먹은 게 있는데요. 향은 남동향으로 진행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소파월 공간도 전기 콘센트 충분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월 패드, 그다음에 마스터 스위치, 보일러, 온도 조절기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호 부분에서 촬영해 봐 드리는데요. 일단 시스템 에어컨 4방향으로 해서 LG 제품으로 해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은 아까 보셨던 1층 방이 있는 공간, 오른쪽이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 제품으로 해서 시공을 해놓고요. 현재 내추럴한 상태인 기역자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이 밖으로 나가시는 창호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에 다이닝 공간을 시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11자장을 준비하시면 디귿자 구조의 주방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하부장 개수 충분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샘 업체로 해서 시공된 주방 가구 공간입니다. 미드웨이 부분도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놨습니다. 오염물 묻었을 때 쉽게 세척하실 수 있게 타일로 해서 시공해 놓고요. 싱크 볼 같은 경우도 와이드하고 깊게 한샘 제품을 해서 시공해 놓고요. LX 지인 제품으로 해서 픽스창 단지 뒷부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상단에 후드 시공되어 있고요. 한샘 제품으로 3구 쿡탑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전기 콘센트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행여나 입주하실 때 이 부분은 분양사와 얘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포켓도어로 시공된 주방 다용도 공간입니다. 가로 세로 1.8 정도 되는 크기로 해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천장고도 넉넉하고요. 조명 시공 잘 되어 있고 단지 뒷부분으로 시공된 개폐 가능한 픽스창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 하단 보시다시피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에 수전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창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가시게 되면 잔디바닥 공간에 그 석재 데크 있는 공간, 징크 판넬로 시공되어 있는 거실 공간 부분 오른쪽 편에 공간에 자리 잡아 있습니다. 이쪽 부분도 미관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추가적인 sunroom이나 파고라 시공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부인데요. 여기 중문 하나 설치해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중문 필요 없다 하시면 그냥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계단 부분은 살짝 좀 비좁습니다. 그래서 구배도 가파르고요. 근데 계단 부분 말씀드리기 전에 왼쪽에 지금 터닝 도어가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계단 및 공간을 활용해서 1층 공용 화장실 준비했고요.
층고는 높지 않고요. 변기와 손 씻을 수 있는 세면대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성인들은 이쪽 부분까지만 서 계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가서는 층고가 좀 좁아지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환기창은 없고요. 환풍기는 시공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하나 시공되어 있습니다. 습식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2층 올라가는 오른쪽 부분에는 환기 가능한 창호 하나 시공되어 있고요. 조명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2층 올라왔습니다. 창호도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디자인적인 부분을 신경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 들고요. 계단 공간에서 나가게 되면 양쪽으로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2층 테라스 발코니 공간 보입니다. 오른쪽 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이고요. 가로 세로 3m, 층고 2.7로에서 진행된 2층 첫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은 안 돼 있고요. 창호는 LX 제품으로 시공해 놓고요. 벽체도 아까 말씀드린 실크 벽지로 시공해 놨습니다. 창호 부분은 잔디바닥 앞쪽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을 추가적으로 시공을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요. 추가적인 드레스룸이나 욕실은 갖춰져 있지 않습니다. 2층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드한 크기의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4.5, 세로 3.5. 굉장히 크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는 2.7로에서 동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이쪽 부분과 오른쪽에 보면 개폐 가능한 픽스창 준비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창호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왼쪽 부분에서 시공되어 있는 창호 공간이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픽스창은 테라스 발코니 쪽으로 해서 시공된 픽스창입니다. 2층 첫 번째 방과 2층 두 번째 방 중간 부분에는 2층 공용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넉넉한 크기를 보여주지는 않고 있고요. 딱 쓰시기에 적당한 욕실 공간인데요. 파티션 추가적으로 시공이 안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시공이 될 것 같고요. 수전, 환기창, 거울 수납함, 세면대, 조적선반, 그다음에 보시면 변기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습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테라스 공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부분에 보시면 전기 콘센트 시공되어 있고요. 조명도 두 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외부 수전은 시공이 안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평슬랍으로 해서 배수 잘 시공해 놓고, 펜스 같은 경우 철제 펜스로 해서 야무지게 견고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부분은 제가 잠깐 확대를 해볼게요. 하이닉스가 바로 보여지고 있고요. 왼쪽 부분, 지금 보이시는 나무 뒷부분은 이천의 중심지인 안흥동이 보이는 view입니다. 넓은 사이즈로 해서 2층 테라스 발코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이쪽 공간을 많이 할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unroom 혹은 파고라 아니면 파라솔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가족들의 소중한 공간 될 것 같고요. view는 아주 높은 데서 시원한 view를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탁 트인 view를 갖고 있는 그런 매물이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 제가 잠깐 좀 직언을 드리자면요. 전체적인 어떤 자재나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못 미치는 그런 감이 있지만, 아까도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듯이 이천 시내권과 가까운 그런 어떤 접근성을 생각하신다면, 또한 기반시설이 굉장히 훌륭하잖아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진행된 그런 부분을 생각하신다 하면 조금 모자란 부분과 잘한 부분을 이렇게 비례를 해서 생각하시게 된다면 이 매물에 대해서 좀 이해가 쉽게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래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천시 호법면 유산리에 나온 대지 133평, 전용 36평의 철근 콘크리트 진행된 2층 매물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기반시설 같은 경우는 상수도, 오폐수 직관, 도시가스로 진행되는 매물이었습니다. 부분 부분 아직 손길이 안 닿아 있는 부분도 있지만 입주 시기에 맞춰서 퍼펙트하게 다 진행이 될 것이고요. 전체적으로 자재를 조금만 더 고급스럽게 썼다면 사실 제가 지금 촬영할 기회는 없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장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시 시내권과 굉장히 근거리에 준비되어 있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토지값이 조금 비싼 지역에 자리 잡아 있는 터라 전체적인 자재나 구조들이 살짝 세련되지 못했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장일단에 있는 부분 잘 파악하셔서요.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의 선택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